아이들은 항상 더러운 얘기를 재밌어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가득한 장소에 함께 있을 때 갑자기 똥, 오줌, 설사 라고 소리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박장대소를 하고 웃게 되겠죠. 이건 한국인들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외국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몇몇 한국 사람들은 어른이 돼서도 똥오줌 얘기만 나오면 사족을 못 쓰고 좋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점은 외국인들과는 반대입니다. 한국인들은 화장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평생 직장을 고를 때 일 순위를 회사 화장실 환경이라고 말할 정도인데요. 그만큼 평소 대화를 나눌 때도 자연스럽게 화장실이나 용변에 관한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외국인들은 대체로 화장실이나 대소변 얘기를 잘 나누지 않는다고 하죠. 그러니 화장실에 대한 애정도 없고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기 때문에 별로 개선하려는 노력도 보이지 않습니다. 외국에서 화장실 한번 가보면 아, 여기 사람들은 화장실에 아무도 관심이 없구나 라는 걸 단박에 깨달을 수 있는 게 정말 더러운 건 기본인데다가 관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고 심지어는 그런 곳들마저도 유료인 데가 많기 때문이죠. 이것과 관련해서 한국인들과 한 번이라도 대화해본 외국인들은 갑작스럽게 밝힌 용변 타이밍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 대화를 처음 해본 외국인들은 당황해하면서도 재밌어서 빵빵 터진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은 화장실에 진심인 한국인들을 신기해하기 때문에 최첨단으로 삐까번쩍 깨끗한 데다가 공짜인 한국 공공 화장실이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화장실이 아니라 휴게소가 신기하다며 글을 올린 외국인이 있습니다. 당연히 휴게소 화장실 극찬도 함께 말이죠. 작성자는 한국에서 십육 년도부터 쭉 살고 있던 어떤 프랑스인이었는데요. 그는 여행 중에 한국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렀는데 시설이 너무 좋아서 소개하는 영상까지 찍어 해외 커뮤니티에 올렸다고 합니다. 해당 게시물은 만 개가 넘는 좋아요와 다양한 공감의 댓글을 받았는데 올라온 지 세 달이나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면 난 십육 년도부터 한국에서 살기 시작했고 지금은 아내, 아이와 함께 한국에서 쭉 살고 있는 프랑스인이다. 이번에 오랜만에 가족 여행을 부산으로 떠나게 됐어. 근데 정말 깜짝 놀라는 일이 생겼다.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있는데 아내가 화장실 가고 싶다며 가까운 휴게소에 가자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고속도로 한가운데에 휴게소가 있어? 라고 되물었는데 있다면서 위치를 찾아줬어. 곧장 그 위치로 내비게이션을 찍었고 난생 처음 한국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게 됐지. 한국 휴게소는 정말 놀라움 그 자체였다. 온갖 최첨단의 시설이 가득한데 깨끗하기까지 했어. 내가 봤던 것 중에 가장 놀라운 건 로봇 팔이 만들어주는 커피였어. 음료 주문을 하면 로봇이 커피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유리 넘어 볼 수 있었는데 그게 너무 신기하고 흥미롭더라. 한국은 벌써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대신 일하고 있더라고.
그거 말고도 휴게소 안에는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파는 음식점들이 많았다. 대표적인 한식부터 다국적 요리까지 엄청 많은 선택지가 있어서 나는 편하게 골라서 식사할 수 있었어. 특히 한국에서 유명한 한식들을 휴게소에서도 쉽게 맛볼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진 경험이라고 생각했다. 하나같이 음식점들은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고 부엌이 개방되어 있어서 요리하는 모습을 다 지켜볼 수 있었다. 아이가 먹을 음식이 어떻게 요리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니 정말 한국은 최고야. 밥을 다 먹고 우리는 간식을 사 먹기 위해 갔어. 그곳에는 한 줄로 각기 다른 메뉴의 간식들을 파는 음식점들이 모여 있었는데 분식부터 시작해서 각종 디저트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다. 우리는 설탕 뿌려 먹는 통감자랑 아이를 위한 회오리 감자튀김, 어묵밥까지 사 먹었어. 정말 신선하고 맛있더라고. 특히 한국의 유명한 분식 메뉴인 소떡소떡 떡볶이, 오뎅 이런 게 모여 있어서 분식집 특유의 분위기도 느낄 수 있어서 좋았다. 이런 다양한 선택지는 여행 중인 사람들에게 엄청난 편의를 제공해준다. 그리고 휴게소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고 좋았다. 아내가 아이와 함께 화장실 간 사이에 나도 남자 화장실에 가봤는데 변기칸에는 비데는 물론 통풍 기능도 다 갖춰져 있었고 벽면에는 변기 커버를 소독할 수 있는 소독기가 있어서 휴지에 뿌려 닦을 수도 있었다. 한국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런 세심한 서비스는 어떤 나라에서도 느낄 수 없는 최상급이다. 이 모든 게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공공시설이라니. 프랑스에서는 감히 상상도 못하는 편의 시설이다. 마지막으로 차를 타고 나가려고 할 때 기름을 넣을 수 있는 가스 스테이션도 마련되어 있는 걸 보고 정말 이곳은 천국이구나라고 생각했다. 아내는 계속 감동받아서 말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 나에게 촌스럽게 왜 그러냐며 타박을 줬지만 어쩔 수 없었다. 프랑스에서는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서비스인걸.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뭐 휴게소가 이렇게까지 감동받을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어디까지나 한국인 입장에서죠. 이런 서비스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프랑스 사람은 한국 이꼬르 천국이라고 느낄만 합니다. 슬슬 대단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게시물의 댓글 반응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작성자가 프랑스인이다 보니 댓글을 단 사람들도 대부분 프랑스 사람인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럼 실제 해외 반응 함께 보시죠. 와우, 저건 정말로 너무 멋지다. 마치 꿈만 같아. 반면 프랑스의 화장실은 완전 재앙급이지 크크크크. 진짜 깨끗하고 게다가 저렴하다. 저기 시설들 너무 좋아 보인다. 완전 another world네. 마치 일본 같네. 근데 일본은 대신 한국보다 가격이 비싸더라고. 음식마저 고속도로 급 속도구나 흐흐.
진짜 꿈에 나올 것 같네. 와, 팔 유로라니. 진짜 너무 싸다. 이거 보고 나니까 나도 한국에서 로드 트립하고 꼭 저런 휴게소에 들러보고 싶어져. 프랑스는 휴게소에서 파는 샌드위치의 신용부터 좀 올려야 해. 저런데 어떻게 한국인들은 살이 찌지 않는 거지? 그야 걔네는 건강하게 먹으니까. 그리고 한국 음식들이 건강해서 그래. 시설들이 정말 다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네. 화장실마저 너무 깨끗하다. 한국은 프랑스와 달리 기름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고. 그건 프랑스가 세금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아마 한국과는 세금이 달라서 그럴지도 몰라. 내 생각에는 그래. 아무리 세금을 낸다고 해도 위기 오기 전에는 저렴했는걸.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잖아? 근데 기름값이 어쩜 저런 거지? 난 기름값이야말로 모든 나라에서 비슷하다고 들었는데 아니었나? 폴란드는 심지어 프랑스보다 기름값이 비싸. 흐흐. 와, 진짜 한국에서 많은 걸 배우게 되네. 한국과 일본의 정치인들이 마크롱 대통령보다 훨씬 낫다. 진짜 특별할 정도다. 심지어 한국은 공중화장실도 되게 깨끗해. 유럽과 달리 끔찍한 냄새도 전혀 안 난다? 거짓말. 포르투갈, 폴란드, 리투아니아 같은 곳은 한국처럼 깨끗하거든? 프랑스를 말한 거였어. 우리 주변의 것들은 굉장히 더럽잖아. 진짜 저런 시설과 청결함이 존경스러워. 한국은 이런 문화를 다들 이해하고 수긍하기 때문이야. 한국이 저런 시설을 유지할 수 있는 건 한국인들 덕분이야. 그들은 모든 것에 존중을 표하고 우리와 다르게 꽤 철학을 가지고 살거든. 그래서 존경스러워. 와, 넌 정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다. 프랑스의 교육은 정말 역겨울 정도가 됐는데 말이지. 한국은 고속도로 휴게소마저 아름답네. 진짜 미쳤다. 프랑스에서는 휴게소가 저런 곳일 수가 없어. 저런 청결함은 결국 교육이 문제야. 청결함고 그 예시 중 하나고 한국은 슈퍼마켓, 식당 가격 등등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어. 모든 면에서 한국이 이겨버렸네. 프랑스도 제발 한국 같아졌으면 좋겠어. 특히 기름값이 제일 말이지. 저긴 너무 좋다. 근데 삼각 샌드위치가 안 보이는 게 좀 실망스럽다. 우리가 이래서 한국을 좋아할 수밖에 없다. 한국의 휴게소를 보여줘서 고마워. 대리 만족했다. 흐흐, 덕분에 나도 가고 싶어지네. 한국 꼭 가봐. 정말 멋진 곳이야. 한국 사람들도 사랑스럽고 말이지. 나도 지난 여름에 한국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봤어. 그때 진짜 우리네 휴게소와는 다르다는 걸 알았지. 진짜 한국이 최고라는데 동의해. 세상에. 진짜 최고다. 나도 한국에 가고 싶어. 특히 기름값 봐. 크크크. 프랑스도 이런 걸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해. 화장실 깨끗한 게 삶에서 최고의 보너스다. 하, 나도 한국에서 살고 싶어. 프랑스는 밖에서 화장실 가기 너무 두려워. 매일 참는데 곤욕이다.
와, 팔 유로로 먹을 수 있는 휴게소 음식이라니. 프랑스에서는 그 돈으로는 진짜 끔찍한 샌드위치밖에 못 사 먹는데 말이야. 한국 휴게소 진짜 멋있다. 원하는 곳이 계속 생겨나는 트랜스포머 같아. 프랑스에도 저런 곳이 생기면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말이지.